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셨어요. 근데 개나 돼지나 짐승의 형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어요. 그때는 사람들이 참 행복했어요. 이런 산과 이런 나무 자연도 우리를 위해서 지으셨어요. 근데 죄라는 것이 세상에 들어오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나눠지게 됐어요. 그때부터 인생에는 하나님을 떠난 죄의 결과로 고난과 질병, 또 저주. 요새 여러분 코로나 같은 이런 질병 여러분 사시면서 평생 한 번도 못 겪어봤잖아요. 그죠? 사람이 어찌할 수 없는 질병. 또 하나는 저주인데, 저주는 뭐냐면 인생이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나는 뭐 결혼 생활도 잘하고 싶고 자식도 잘 키우고 싶고 나름대로 뭐 사업도 공부도 잘하고 싶은데 막 투잡 쓰리잡 뛰면서 해봐도 뜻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요새 특히 젊은 사람들이 정신질환, 우울증, 조울증이 그렇게 많대요. 공황장애 이런 게 그렇게 많대요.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을 떠난 죄의 결과로 죽음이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고 싶어서 이걸 해결해 보려고 절에도 가봐요. 그리고 점도 쳐봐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에이 운명이다. 되는 대로 살자. 내 주먹을 믿지. 그러면서 살아요. 그런데 어떻게 해결이 될까요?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 또 하나는 돈으로 해결하려고 그러고 명예로 해결하려고 그러고 권세로 해결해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죄송한 얘기지만 우리나라는 대기업 사장님도 자살하더라고. 돈이 그렇게 많아도. 그리고 대통령도 어떻게 해요? 자살하더라고. 죄송하지만. 예. 그러니까 이런 돈이나 명예나 권세로 행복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나만 여쭤볼게요. 쉬운 거예요. 물고기는 어디 살면 행복할까요? 물에 살면 행복한 거예요. 그죠? 그러면 나무는 어디 있어야 행복할까요? 땅에, 뭐 산에, 그죠? 그랬더니 초등학교 애한테 물어봤더니 뭐래요? 에버랜드에 살면 행복하대. <laughs> 요 얘기 뭐 잠깐 요 정도는 해도 돼요. 그래서 무슨 얘기예요? 우리가 우리를 지으신 원래 자리로 그분께 돌아가면 행복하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고 싶어도 어떻게 해요? 죄 때문에 돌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내가 곧 길이다, 내가 곧 진리다, 내가 곧 생명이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어요. 여러분, 어느 곳에 살고 싶으세요? 저쪽에 살고 싶으세요? 이쪽에 살고 싶으세요? 저쪽이군요. 모니터랑 반대네. 예. 자, 저쪽에요. 행복한 곳에 살고 싶죠. 그러면 저를 따라서 몇 마디만 기도하세요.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오랜 세월 방황하다 이제 돌아옵니다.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시고 십자가에 부활하신 걸 믿습니다. 이제 내 인생에 들어오셔서 나와 동행해 주옵소서. 인생을 행복하게 살게 하시고 건강하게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박수. 이제 우리 선생님은 혹시 죄송한 말씀인데 오늘 밤에 사람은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잖아요. 오늘 밤에 어떤 일이 생겨도 마음이 믿으시면 천국 가십니다. 그리고 교회는 천국 가시기 전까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잘 안내해 주는 것이 교회예요. 이번 주에 일요일날 주일날 9시에 요 청구 아파트 버스 정류장 만나서 우리 교회 함께 가세요.